나도 해줘. 나도 해줘. 저 만져봐. 나 좋아줄게. 한번 만져봐.
뜨거워.
아니야. 안 돼.
음, 냄새 맡아봐. 어때?
먹어도
아직 안. 음. 시작할게요. 잠깐만요. 아니요. 아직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나도 해볼래. 응, 애꺼, 애꺼.
이거는 흰자.
이건 나 하니까, 이건 너와 거 해줘.
음. 아직 아니고.
와, 멘트, 멘트 좋다.
자, 기다려요. 냄새가 좋아?
어디?
자, 이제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할게요.
나도 해볼래.
그래서 노른자는 여기다 놓고요.
우와, 망고 젤리야.
흰자 있지?
진짜 망고, 여기 망고 젤리 있어.
망고 젤리 같다.
나도, 나도,
나도 먹고
설탕을
나도, 나도,
싶다.
아니 먹으면 안 돼.
나도, 나도,
자, 이제 엄마 선생님이 이제 한번 보여줄게요. 둘 다.
나 나도 나도 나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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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엄마 많이
자, 이거를요.
나도 나도 나도
해고.
이렇게
어, 나도 섞어볼래 섞어.
나도, 나도 초코 해볼래.
계속 섞어.
초코.
거품이 나올 때까지 계속 섞어요.
네?
그래요? 거의 완성이 된 게 아니라 힘들어서 이 정도만 해야 될 것 같아요. 크림이 이제 거의 다 됐고요.
됐어?
두 개를 그...
어, 어, 케이크.
자, 여기에 만지면 안 돼요.
와,
날리니까요.
응?
우와, 케이크가 아니네.
아,
놀래.
그 다음에 여기다가
토끼.
따로따로 만들 거야?
올리브유를 좀 넣을게요.
따로따로 만들 거지?
올리브유를 넣고 아니 같이 만들 건데.
따로따로 만들 거야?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계란 있죠?
엄마, 엄마, 엄마. 케이크 엄마야 둘
남았던 계란.
이제 섞어줘?
거야? 엄마, 엄마.
아니요? 응?
케이크 마마야 둘 거야?
음.
케이크?
자, 이거 이거. 자, 이제 이거를 집어넣을게요. 크림.
기침을 저쪽 보고 하세요.
나도, 나도 한 번 더.
자, 여기서 오렌지 주스를 좀 넣을게요.
어? 왜?
한번 보여줘.
그래야지 맛있게 된대요.
의지 한번
오렌지 맛이 나?
아니, 안 나.
왜?
의지 한번 케이크 나오고요. 나 버터
버터 먹은 적 있지?
나 버터 먹을
응? 버터를 뭐 하는 거야, 엄마?
밥통에 발라주는 거야.
왜?
나 버터 먹을래.
왜 발라줘?
버터.
이게 빵이 붙지 말라고.
왜?
어, 개어도 있다. 개어.
아니야. 자, 이제 여기다가 반죽을 넣을게요. 보세요.
우와.
음. 그러면 버터와 섞은 거 아니야?
아니, 겉에만 버터가 묻어있지.
이제 출발.
버터, 버터, 소금, 아니 설탕, 오렌지 주스,
됐다. 와 만나나.
음.
달걀,
음.
유후. 그거.
그리고 핫케이크 가루.
어.
어, 이제 밥통에 한번 해볼게.
만능 만능찜 쿠쿠
우와. 냄새가 되게 좋다.
동물.
는 만능찜 요리를 완성하였습니다.
어, 됐다. 케이크. 먹었어. 아니, 감기 할게. 감기. 자, 보통만 다 먹었.
빵 다 됐다. 케이크. 우와. 아, 뜨거워. 뜨거워, 만지면 안 돼요, 아직.
진짜?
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만지면 안 돼. 어때, 이뻐요? 케이크
근데 어떻게 올빼미가 아침에 살아있어? 밤에 살아있지.
몰라.
밤, 아침에 자고.
그러게.
나 여기 케이크, 케이크 있어요.
케이크 다 됐어요.
여기 케이크요.
어머, 그게 케이크예요?
발 먹고 드신다 해봐.
잘 먹겠습니다.
네. 빨리 먹어.
음.